멀티비타민, 알티지 오메가쓰리, 우리는 둘 다 되는 듀얼액트.
Hero and now I'm taking charge. Errands to the shop, boy. I pull up with a three car convoy.
둘이 함께라서 모든 케어가 가능하다.
Wanna be a top boy, hot boy. Keep the movement flowing, don't stop.
멀티비타민과 알티지 오메가쓰리가 하나로.
Boy, keep your mind focused on the plot.
듀얼, 듀오.
Time that I flex. Win or lose, keep it humble, that's the sign of
셀트리온 이너랩 듀얼액트.
너무 힙해요. 너무 핫해요.
음. 하나에 전부 다 담았습니다. 듀얼액트 멀티비타민으로 여러분들을 센세이션한 제품 오늘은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.
진짜. 건강기능식품계의 몰입입니다.
네. 어머머, 어머머머, 정제된 형태의 무언가가 있네요.
뾰로롱 뾰로로로롱. 자, 이런 형태는 지금까지 국내에 없었습니다. 요 바깥쪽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알티지 오메가쓰리. 여기에 비타민 A, D, E 지용성 비타민, 그 다음에 수용성은 따로 이 안에 C, B, 예, 이렇게 해서 같이 먹을 수 있게.
음.
음.
멀티비타민 십이 종 플러스 오메가쓰리가 요거 한 캡슐에 같이 들어가 있는 거, 요걸로 간편하게 챙겨 드실 수 있다. 요렇게 말씀드립니다.
맞습니다. 한꺼번에 먹으면서 똑똑하게 먹을 수 있고 정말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을 우리가 원했잖아요.
네. 음. 네. 그냥 단순하게 제형만 신기한 게 아니에요.
어,
여러분들은 원산지까지 어디서 나왔는지 굉장히 따져보지 않으십니까? 글로벌 세계 원료사들의 원료만을 엄선해가지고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까지 믿고 들어오실 수가 있다는 거죠.
그렇죠.
크기 자체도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도 그냥 한 번에 꼴깍 오메가랑 비타민을 전부 다 한 번에 이렇게.
싹 섭취. 듀얼액트가 병도 되게 이쁘게 생겼잖아요.
음. 그럼요. 지금까지 처음 본 거잖아요.
오,
그런데도 불구하고 오십팔 퍼센트 할인 받으셔가지고 육만 삼천 원.
야,
심지어 그린 프로폴리스까지 같이요.
또 줘요.
구강 건강까지 같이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거 요즘 걱정됐잖아요.
네.
무조건 같이 챙겨드리겠습니다.
대박이죠. 예.
음.
자, 그리고 또 하나의 또, 어, 또 핫하디핫한 아이템이 있지 않겠습니까?
아, 그쵸, 그쵸.
예. 면역N 오십억 유산균이 또 신제품으로 탄생을 했습니다.
오, 오십억이 요거 한 통에 오십억이 아니라 여러분 한 포에.
한 포에 오십억이에요. 예.
간편하게 아무 때나 편하게 드시면 되는 거예요. 딱 요 정도 양이거든요, 여러분. 요 정도 양. 딱 뜯어가지고 입에. 음.
상콤하게. 물론 얘네들이 또 살아가는 게 중요해요.
그럼요.
장까지 살아서 가도록 만들어낸 사중 코팅이고요. 수없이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만 오늘은 일단 신제품 요거 두 개.
네.
예, 듀얼액트와 면역N 오십억 유산균이 가장 인기가 많다는 거.
요 혜택은 내일이 아니라 딱 오늘 밤 자정까지만 드릴 수 있으니까 아, 고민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 전에 꼭 결제 완료 부탁드려요.
네.